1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걷는다라는 말이 나오죠. 할락라는 말인데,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기 위해서 성전을 향해서 걸음을 옮깁니다. 걷고 있습니다. 걷고 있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길을 걷는 자라고 했을 때에 이 의미가 아주 강조가 되는 거죠. 이 할라크라는 말은요, 그냥 걷는다, 워크라는 말도 되지만 따른다, 팔로우 혹은 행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할라카라고 하는 전통 혹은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우리 뭐 삼강오륜 이런 것처럼 유대인들의 할라카는요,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할 규례들을 모은 겁니다. 그래서 걷는다, 행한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삶의 방식 전체를 말하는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어떻게 해라? 가라. 걸어라 이 말이에요. 할라크. 이때부터 아브라함은 이 길을 걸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출발할 때는 몰랐던 수많은 일들을 맞닥뜨리고 경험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신앙은요, 교실에서가 아니라 길 위에서 형성된 것입니다. 그 길을 걸으면서 많은 상황을 만나면서 당황도 해가면서 어떻게 사는가를 배우고 하나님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를 삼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요즘은 제자 그러면요, 너 내가 봉직하는 학교에 와서 공부해, 입학해 그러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뭐라 그러셨습니까? 나를 따르라. Follow me. 내가 가는 길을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는 학생, student가 아니라 팔로워, 따르는 자입니다. 예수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제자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시편 128편 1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는 말을요, 신약의 말로 바꾸면 예수님을 따라 걷는 팔로우하는 제자, 팔로워들의 삶이 복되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는 가정이 함께 성전에 올라가는 길을 걸었습니다. 신약의 말로 한다면 가정에서의 삶이 가장 중요한 제자 훈련의 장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데리고 혹은 손자, 손녀를 데리고 3대가 함께 성전에 올라가는 가정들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얼마 안 있으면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장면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또 좀 있으면 엄마, 아빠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죠? 아이들은 이제 자신의 길을 갈 것입니다. 그 옆에 그 아이들의, 우리 손자, 손녀들의 아들들, 그 손자, 손녀들이 다시 옆에 붙어서 함께 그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 자녀들이, 손자, 손녀들이 아빠, 엄마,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되면 그들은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이런 시가 있지요. 눈 덮인 벌판을 걸어갈 때는 발자국 하나도 흐트리지 마라. 오늘 우리가 가는 이 길은 뒷사람 이정표 될 것이니라. 좋은 시입니다. 저도 젊을 때 좋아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해서 우리 후세들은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길을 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옛날 시인데 옛날에는 사는 게 다 비슷했으니까 사회가 변동이 잘 없었으니까요, 그런대로 이 말이 맞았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요, 그들의 길을 갈 것이며 우리가 경험했던 것과는 다른 삶을 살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선배들이 걸었던 그 발자국을 보고 그대로 따라간다는 이 그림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성경의 그림은 뭡니까? 함께 걷는 거예요. 함께. 함께 걸으면서 그 함께 걸었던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걸었던 그 기억, 그때 익힌 감각으로 자기의 길을, 새로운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훨씬 더 맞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런 언덕길을 통과할 때에 부모님은 이렇게 하셨어. 가다가 넘어진 사람을 볼 때 우리 엄마는 이렇게 도와줬어. 가다가 위험한 일을 당할 때에, 가족들이 낙담할 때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 그것이요, 그 모든 것이 함께 가면서 배우는 거죠. 여러분, 살다 보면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죠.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죠. 그 모든 경험을 부모가 어떻게 통과하는가가 자녀에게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 우리가 오해받을 때도 있고 가난할 때도 있고 병으로 신음할 때도 있죠. 그러한 삶을 함께 살아가는 게 가족이고요. 그것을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배우는 게 인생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지 교회만 잘 다니는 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삶의 양식을 총체적으로 배우는 것이 신앙교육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만으로, 우리의 말만으로 가르치기에는 세상은 너무 복잡합니다. 그렇죠? 이럴 땐 이렇게 해라라고 아무리 공식을 잘 만들어 주어서 말해도 해줘도요, 세상은 그걸로 포괄하기는 너무 미묘합니다. 함께 걷는 수밖에 없어요. 함께 가는 거예요. 근데 가족이 함께 삶을 통과하는, 함께 걸어가는 이 가족에서 가장 중요한 게요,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 패밀리 타임. 3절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름다운 그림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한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은 모습은 세상의 어떤 그림보다 아름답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이 식탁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 음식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족들은 땀 흘려 일했습니다. 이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그 땀 흘려 일한 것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하고 열심히 일해도요, 합당한 대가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었는데 막판에 태풍이 불어오면 다 날아가잖아요. 그거는 옛날 일이고 요즘은 안 그렇다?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사회의 부조리와 경제의 불안정성, 내일의 불확정성은요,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뭐 어떤 직종에 취직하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했는데 여러분, 그 분야 자체가, 직종 자체가 완전히 그냥 다 무너져 버리는, 많지 않습니까? 어떻게 살아요? 사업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예나 지금이나 우리는 똑같은 말로 기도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먹을 양식 정도야 내 손으로 충분히 벌 수 있어. 내가 건강한데 우리 가족 내가 충분히 먹여 살릴 수 있어. 좀 더 힘든 일이라면, 높은 데 있는 일이라면 하나님께 부탁하더라도 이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수고하고요, 그 대가를 누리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땀 흘려 일할 수 있고 정직한 노동의 대가를 누리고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일할 장이 있다는 것, 일할 거리가 있다는 것, 일할 수 있는 건강이 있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사람들은 감사해야 되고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일하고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할 수만 있으면 함께 노력해야 됩니다. 성경의 가치관은 수고하여 일하는 사람이 존경받는 사회를 만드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치관은요, 가족에서 형성이 돼야 돼요.
가족에서 형성이 돼야 됩니다. 이 사회가 이 사회에서 살아남는 기술은 가르치겠지만 가치관을 가르치기는 턱없이 부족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함께 걸어가는, 함께 삶을 통과하는 가족을 통해서 가치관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인간의 삶의 목적과 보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족이 함께하는 패밀리 타임 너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가 있어도요, 학교에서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패밀리 타임이 중요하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족이라면 이 패밀리 타임을 가지면 당연히 예배하는 시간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주일 저녁에 이번 한 주간 동안에는 우리가 매일 교회에서 유튜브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30분씩 예배하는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후세를 위해서, 온 가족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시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부터 매주일 저녁에 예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맛있게 밥 먹고 대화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참 보기 좋다, 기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기뻐하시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 다음에 뭡니까? 하나님이 복 주시는 거죠. 여러분, 꼬마 때 어른들이 기뻐하면 뭐가 나옵니까? 용돈이 나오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뭘 주십니까? 그 자리에서 가족이 함께 패밀리 타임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의 가정은 너무 바빠요. 각자 너무 바빠요. 초등학생만 돼도요 바쁘고요. 중고등학생 얼굴 보기 참 힘들잖아요. 오늘의 가정은 성경시대의 가정에 비해서 패밀리 타임이 절대 부족입니다. 옛날에는요, 해지면 다 집에 들어왔잖아요. 그죠? 집도 조금 해가지고 한 방에 그냥 다 살았어요. 그러니까 다 패밀리 타임이야. 지금은 다 따로잖아요. 여러분, 사실 한 10년 전만 하더라도 가족이 모여서 하다못해 TV라도 같이 보고 수박이라도 같이 먹었잖아요. 지금은 그럴 시간도 없어요. 집에 있어도 다 따로 자기 핸드폰 들고 앉아가지고 이야기할 시간도 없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계속 이렇게 살면 우리 아이들이 어떤 기억을 가지고 자랄 것 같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우리 어릴 때 밥상, 그 식탁에 어떤 기억을 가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식탁의 추억은요, 맛있는 음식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때 나누었던 대화들, 가족들의 표정들, 아름다운 추억들, 뭐 별것 아닌데 함께 까르르 웃던 그 시간들, 여러분, 그 식탁을 이렇게 감싸는 공기조차도 우리가 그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그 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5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바로 이런 가정, 아름다운 패밀리 타임을 가지는 가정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너희들 때문에 나라가 번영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번영이라는 말은요, 참 좋은 말인데 성경에도 나오는 말인데 지금은 이미지가 좀 많이 안 좋아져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번영신학, prosperity theology. 이거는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말만 계속 하면서 물질적인 탐욕을 신앙의 동기로 삼는 그런 경향을 말합니다. 잘못입니다. 신앙을 물질적 번영을 위한 도구로 보는 것은 잘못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번영이라는 말 자체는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이 번영이라는 단어는 goodness, 하나님의 선하심이라고 할 때와 같은 단어입니다. 시편 34편 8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 goodness를 맛보아 알지어다. 여러분, 진정한 번영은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는, 본받은 그 공동체가 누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성경이 말하는 번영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정의와 공평, 샬롬, 약한 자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 함께 살아가는 마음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남이야 어떻게 되든 사회야 어떻게 되든 내 것만 챙기면 된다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번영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시온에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 시온에서라는 말을 오늘날에 적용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앙 공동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는 오늘 말로 하면, 오늘은 저기 이스라엘 가야 복을 주신다는 말이 아니고, 오늘 말로 하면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는 말은 교회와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교회와 가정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이에요. 맛보는 것이에요. 이걸 맛본 사람들이 복된 세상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 복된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구나, 하나님 믿고 경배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구나 하는 것을 맛보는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위 사람들이 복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예배는요, 우리 가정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현대의 핵가족 문화, 우리 이 가족들만 챙기자 하는 이 여러분 이 생각에 얼마나 많은 병폐가 있는지 모릅니다. 아까 봤죠? 인성, 지성뿐만 아니라 영성이 중요한데 관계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요, 공부도 잘하고 유능해서 능력이 있어도요, 실제로 사회에 가면 관계가 좋지 않으면 잘 못 삽니다. 그렇죠? 성공하기도 힘들고 인정하기도 힘들고 행복하기는 더더욱 힘듭니다. 관계가 중요해요. 그걸 배우는 것이 가정이고 신앙입니다. 소셜 버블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두 가정이 있죠? 두 가정이 거품 안에 들어있잖아요. 이게 뉴질랜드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방역에서 서로 조심하고 그러니까 다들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래서 두 가정이 혹은 세 가정이 서로 조심하고 신뢰한다는 전제하에 함께 만나서 조심해가면서 식사도 하고 대화도 하고 산책도 하고 아이들도 같이 놀리고 그렇게 살자는 하나의 문화 운동입니다. 소셜 버블. 이게 이제 거품이죠. 거품 안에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 해서 나온 개념입니다. 이제 한국에서 여기 조금 논의되다가 그냥 그만뒀는데 한국에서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백신도 좀 접종하시고 나면요, 조금씩 이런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 국제부에서는 다 누리네라는 프로그램으로 두 가정씩 1박 조심해가면서 참 이 외로운 시대에 귀한 시간 참 잘 가졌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즘 같으면요, 뭐 사랑방이 5가정, 뭐 7가정 모이는 게 조금 부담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름에 두 가정 정도 함께 밖에 나가서 휴가를 가든지 뭐 캠핑을 하든지, 저는 우리 교회 사실 자연 경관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너무너무 사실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런 곳이 있다는 게 깜짝 놀랄 정도인데 교회 내에 어디에서 한 두세 가정이 텐트 치고 함께 교제할 수 있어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당에서도 그런 가능성들을 좀 잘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생각 있으시면 당회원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이런 걸 하냐? 굳이 관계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집에 틀어박혀서 아무도 안 만나고 있으면 안전하겠죠. 근데 그것도 위험합니다. 어떤 위험이 있어요? 고립감, 스트레스, 우울증. 그렇죠. 여러분 이게 심각한 병입니다. 뉴질랜드라는 나라에서 이걸 시작한 이유가 전염병 감염 못지않게 사람들이 외로워지는 것은 심각한 질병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단어가 kinfolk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에서 어느 마을에서 아마 포항 비슷한 중소도시 같아요. 시작했던 잡지 이름입니다. Kinfolk라는 말은 본래 친적, 친척, 친족을 뜻하는 말인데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느리고 여유로운 자연 속의 소박한 삶을 지향하는 라이프스타일을 kinfolk라고 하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됐습니다. 이것이 한국에 몇 년 전에 들어왔는데요. 꽤 유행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에서는 이상하게 들어오면 뭔가 좀 <laughs> 바뀌어요. 웰빙이라는 말도 굉장히 좋은 말인데 이 굉장히 뭐 고급 취향의 문화로 바뀌었듯이 이게 kinfolk라는 말이 뭐 고급 인테리어, 연예인들도 많이 좀 개입되고요. 그런 과시적 문화로 소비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명사로서 이 kinfolk라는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우리가 참고할 만한 새로운 삶의 스타일입니다.
이게 왜 필요한가 하면요, 다 핵가족이잖아요. 대가족 사회에서 핵가족으로 바뀌면서 관계가 너무 제한됩니다. 여러분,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 엄마 아빠 얼굴만 보고 여러분 그 모든 욕구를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아이 하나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 온 교회가 아이들 키우자 하는 말을 좀 구체적으로 적용하면요, 교회 내에서 교우들끼리 여러분 삼촌도 되어주고 이모도 되어주고 사촌도 되어주고 그러자는 말이에요. kinfolk라는 말이 어려운 말 같지만 좋은 우리말이 있습니다. 이웃, 사촌. 뭡니까? 멀리 사는 사촌보다도요, 옆집에 사는 사람이 훨씬 가까울 수 있다. 나한테 소중한 사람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란지교를 꿈꾸며 라는 글 아시죠? 꽤 오래된 글인데 유한진 씨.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싶다고 말할 수 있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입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좀 나더라도 흉보지 않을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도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을 친구. 밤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보일 수 있고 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 말이 날까 걱정되지 않는 친구. 여러분, 이게 kinfolk, 이웃 사촌입니다. 옛날에는 많이 그랬잖아요. 이리 와, 우리 같이 밥 먹자. 숟가락만 하나 더 얹으면 되는데 요즘 그런 말 많이 사라졌죠. 여러분, 누가 오는데 장을 봐야 되냐, 우리 집 좀 청소해야 되는데 이러면요, 그건 이웃이 아니에요. 요즘은 이웃이 점점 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현대 생활이 옆집에 사는 가까운 분들도 실제로 가까운 사이이기 힘듭니다. 사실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요, 매주일 얼굴 보는 교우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러면 엄청난 축복입니다. 내가 매주일 얼굴 보고 인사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요즘에 형제들도 1년에 몇 번 만나기 힘든 이 세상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이 관계라는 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죠? 예, 동의하시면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세요. 말씀해 주세요. 당신이 내 삶의 축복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이 축복을 우리가 함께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풍성한 삶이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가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은요, 하나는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리고 또 하나는 함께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아이들도 함께 놀리고 함께 살아가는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패밀리 타임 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배를 아예 kinfolk 예배로 할까 할 정도로 우리 가족만, 우리 가족 중심으로 예배 드리되 할 수 있으면 조금 시간 괜찮아지시면요, 주위에 이웃들 함께 두 가정이 함께 해도 좋고, 혹은 혼자 사는 분이 있으면 같이 밥 먹자 해서 밥 먹으면 해도 좋고, 좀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해보면 좋은 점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시설도 그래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제한되어 있지만 저 밑에 브릿지센터 여러분 가보셨습니까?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교제의 장입니다. 이어서 야외에서도 좀 함께 교제할 수 있도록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이 교회라는 교회당의 공간이 교우들에게 좀 아늑한 곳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포항을 떠나더라도 이 교회라는 공간을 생각하면서 고향을 추억할 수 있는, 여러분 인간에게는요 그게 있어야 됩니다. 이 홈이라고 하는 내 고향의 이미지, 집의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다 있잖아요. 옛날 어릴 때 내가 자라던 마을, 어머니 품 같은 장소의 기억, 기억만 있어도 좋아요. 그죠? 그 동네 골목길 앞에 있던 그 나무, 거기에 평상 놓고 어른들이 장기도 뜨고 <laughs> 그죠? 파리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그죠? 그래서 아이들은 옆에서 딱지치기 하고 놀던 그런 이미지가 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아이들은 자라면 어떤 느낌을 가질까요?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laughs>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 마음의 고향이 없는 거예요. 존재의 뿌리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 역할을 교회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향 이러면요, 가보면 아, 그때 우리가 날 놀던 그 놀이터와 그 나무 밑, 그죠? 그리고 교회 오면 옛날 동네 어른들 보듯이 교회 어른들 계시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교회와 가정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복된 삶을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지란지교를 꿈꾸며 라는 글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의 외모가 아름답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의 향기만은 아름답게 지니리라. 우리는 시기하는 마음 없이 남의 성공을 얘기하며 경쟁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되 미친 듯이 몰두하게 되기를 바란다. 이런 멋있지 않습니까? 다음 주일 설교는 이 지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소명, 일. 여러분, 멋있는 삶은요, 멋있는 삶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멋있는 척 한다고 멋있게 되겠습니까? 안 돼요. 모든 멋있는 삶은요, 뭔가를 맛본 사람이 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 다른 사람이 못 보는 어떤 인생의 맛이 있어요. 그죠? 음악. 다른 사람은 그냥 지나가는데 어우, 너무너무 이 음악은 좋아, 그 맛을 알아. 그러면 그 음악에 관해서 멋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멋은요, 맛에서 나옵니다. 멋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맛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맛을 아는 사람이 멋있게 살 수 있습니다. 멋있게 보이려고 사는 게 아니라 그 맛을 알고 그 맛 안에서 좋아해서 살아가다 보면요, 남들이 보면 와, 정말 멋지네, 이런 삶이 되는 거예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 하라 저거 하지 마라 잔소리 한다고 아이들 바뀌지 않습니다. 나도 못 바꿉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안다면 우리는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멋있다, 저렇게 살 수도 있구나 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시온의 복이 가득한 교회와 가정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